안녕하세요. 지금 오늘, 그러니까 어제 오후부터 바람 많이 불었습니다. 그래갖고 오늘 저녁 때까지 주의보 내렸어요. 아주 배들이 지금 많이 입항해 있는 상태고요. 참고하십시오. 자, 오늘은 음력 2월 11일 물때는 두 물때입니다. 유자망에서 16척, 참조기 343상자하고 잡어 1790상자, 그리고 자망어선 5척, 민어 43상자, 잡어 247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어요. 자, 여기는 자망어선이고 유자망어선 먼저 볼까요? 좀 이따 경매 시작하는데 어선마다, 각 어선마다 조기가 많지가 않습니다. 이 한 척이 이게 다하고, 잡어는 고등어, 갈치 소량, 그 주로 백조기예요. 이 짝도 백조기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지금 4시 50분입니다. 5시에 생선 경매 시작해요. 참조기 양이 얼마 많이 안 됩니다. 딱 보시면 주로 고등어하고 백조기예요. 조기는 거의 끝나갑니다. 이렇게. 자, 다음 자망어선 볼까요? 통치, 주로 통치입니다. 통치. 작은 민어를 통치라고 그래요. 민어는 소량이고, 참돔이랑 백조기도 소량이고, 이렇게. 그죠? 아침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재밌게 잘 보내십시오. 좀 이따 뵐게요. 저는 이거 끝나고 나서 바로 그 영광으로 오늘 좀 갔다 올 거예요. 그 양식 참조기 경매가 있다 해서 한번 봐보려고 봅니다. 아침 맛있게 드십시오.